안녕하세요. 임용섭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3절로 22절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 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선을 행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베드로전서는 우리가 선을 행해야 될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서신입니다. 앞에서도 11절에 베드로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그래서 선을 행하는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에서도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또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고 또 그러나 반대로 악행하는 자들을 그 얼굴을 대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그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 우리의 공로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을 행해야 됩니다.
앞에서는 선을 행하는 것이 복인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10절에서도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이렇게 쭉 이야기하면서 선을 행하라. 그러니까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거, 정말 복되게 또 잘 살기를 원한다면 선을 행하라 라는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은 14절에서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다. 그러니까 반드시 선을 행해서 잘 살고 또 행복하게 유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선을 행하지만 또 의를 이루지만 고난을 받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렇죠? 우리가 선을 행할 때에 우리를 해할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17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세상의 원리처럼 인과응보, 사필귀정, 그러니까 선을 행했으니 반드시 복을 받고 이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선을 행할지라도 우리에게 고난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각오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사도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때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런 고난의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았었고 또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서 의를 행하는 동안 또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으면서 또 조롱을 받으면서 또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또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또 매를 맞기도 하고 갖은 박해를 견뎌야 했습니다. 바로 그런 성도들을 향하여서 바로 베드로는 이 말씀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들도 아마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번영의 복음, 또 긍정의 신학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믿으면 복을 받는다. 또 긍정적인 생각하면 복을 받는다. 또 하나님 잘 믿으면 번영한다. 그러나 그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분명히 본문의 말씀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경우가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특별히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압축해서 볼 수 있겠는데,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에 대한 심판으로 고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 바로 그런 경우이겠죠. 그러나 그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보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급적 그런 고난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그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당하는 피해, 어떤 고난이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보호하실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어서 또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런 고난이 어떤 다른 문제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악한 세상 때문에 오는 고난이고 또 질병이고 사고고 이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바로 의를 위하여 또 선을 행하는 가운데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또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고난에 동참하는 성도들이 받는 고난입니다. 바로 그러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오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비록 우리 앞에 어떤 보상이 바로 있지 않다 할지라도 선을 행하라는 것이 오늘 베드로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단지 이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은 단지 행동의 문제만이 아니고 또한 우리 마음의 문제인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15절에 보시면 너희 마음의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또 16절에서 선한 양심을 가지라. 즉 겉으로만 어떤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아서 또 선을 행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그 15절과 16절, 그 15절 후반부에 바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렇죠? 세상 사람들은 선을 행하면 어떤 복을 받고 그랬을 때 그것을 어떤 그 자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받고 또 고난을 받는데도 그것을 개의치 않고 여전히 선을 행하였을 때 사람들의 조롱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웃음거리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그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또 낙심하지 말고 우리 안에 어떤 소망이 있는지를 온유와 두려움으로 잘 말해줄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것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대답이 18절 이하에서 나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모범입니다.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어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바로 18절에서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즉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바로 모범으로서 그리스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아무런 죄가 없으셨습니다. 의인이셨습니다. 그런데 불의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대신 죽으시고 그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19절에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다. 네, 이것은 참 난해한 성경 구절인데, 그래서 이 말씀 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죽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죽은 자들도 또 복음을 듣고 이렇게 회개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일단 죽음으로 그 사람의 이제 마지막 운명이 확정되는 것으로 믿기 때문에 죽어서 복음을 받아들고 회개한다, 이것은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그렇다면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 바로 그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죽음을 당하시고 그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바로 그 죽임 당하신 것과 또 그 살아나실 것, 승리하실 것, 그리스도의 승리를 선포하심으로써 그들의 불신에 대하여서, 그들의 악행에 대하여서 이제 심판이 확정되었다라는 것을 선포했다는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또 4장 6절에 가서 보시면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 그래서 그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다는 말씀과 연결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4장 6절도 역시 그런 뜻이 아니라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 즉 복음을 듣고 죽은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그 죽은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 지금 살아서 지금 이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자들과 달리 이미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또 박해를 당하여서 죽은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육체로는 사람들의 심판을 받고 사람들에게 박해를 받고 죽었지만은 그러나 그 영은 하나님을 따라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바로 그리스도께서는 그렇게 의를 위하여 불의한 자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불의한 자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결국 어떻게 되셨습니까? 22절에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셨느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높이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그런 소망의 이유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선을 행할 때 어떤 그에 상응하는 복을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의를 위하여서 고난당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시고 높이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분의 자취를 따라서 그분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즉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남들처럼 악을 행하면서 형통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또 보면서 굉장히 더 힘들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을 결국 높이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소망의 이유를 분명히 하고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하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하고 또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을 행할 때에 결국 16절에 보시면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그들은 결국 심판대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겠지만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또 그리스도와 함께 그 영광을 누리게 되는 그 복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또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선행을 하는 신실한 우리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고난 앞에 넘어지고 또 좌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가셨던 그 길, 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셨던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신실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를 보고 또 믿지 않는 자들이 또 불의한 자들이 바른 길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